저희는 이제 제이티비씨 어, 풍류대장이라는 국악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저희가 일 라운드 때 좀 전에 들려드렸던 새타령을 딱 부르고 심사위원들의 극찬과 기립박수와 함께 바로 탑텐석으로 올라갈 수 있었던 바로 그 곡이었어요. 어때요? 직접 들어보셨는데 그럴만했나요? 그렇다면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는요, 국악을 관객과 더욱 가깝게, 더욱 즐겁게 어, 함께 즐기려고 노력하고 있는 팀입니다. 저희는 정말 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놀 준비가 되어 있나요? 네, 옆에서 공연을 저도 이렇게 봤는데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정말 흥이 넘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무대에 올라올 때 굉장히 기대를 가득 안고 왔거든요. 저희 억스와 함께 즐겁게 놀아볼 거죠? 네, 좋습니다. 다음 곡으로는 풍년가 들려드릴 텐데요. 저희는 항상 공연을 갈 때마다 관객들에게 이제 이렇게 떼창을 함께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저희가 어야라차, 어야라차 하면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어야라차, 어야라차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어야라차, 어야라차, 어야라차차, 어야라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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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어때요? 쉽죠? 쉽죠? 큰 소리로 외쳐주실 거지요? 네, 그럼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다음 곡 풍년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삼천리란 예강토에 어와라 풍년이 왔네. 다 같이 큰 소리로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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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태평성! 금수강산에 가을이 왔네, 원다 평야 풍경들레 황금나락에 메뚜기 날고 동야 소리 번들나네 이리리리. 어깨춤이 난다 엉덩춤이 난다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아 춤을 추자. 징장구 소리 갱가리 칭칭 하늘은 높고 서는 좋다 참새는 짹짹 까치는 같다 시와 역풍 우리나라 경사로구나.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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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아 좋다. 어깨춤이 난다 엉덩춤이 난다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아 춤을 추자 추자. 엎은 오름에 하늘은 높고 산풍만 넓고 국화는 젖고 꽃들은 출렁 잉어는 덜렁 세세하면 우리나라의 경사로구나. 왔네 왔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삼천리나 이남부에 어와라 풍년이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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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년이 왔네. 올해도 풍년 내년에도 풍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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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년일세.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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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 어야라 차차 어야라 차 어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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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어야라 차.
오! 감사합니다.